먹어, 먹어. 응, 어디서 왔니? 아이고, 야, 미안하다. 엉망진창으로 흩어놨네, 내가. 그래, 그래. 그래서 줘야 되는데. 흩어줘서. 너 어디서 왔니? 완전 새끼. 빨리 먹어, 먹어. 아니, 갑자기 이건 안 켜지. 켜줬어야지. 미안해. 막 흩어놔서 미안해. 독립했니? 독립했어? 응? 이게 왜 이렇게 사람을 잘 따라? 응, 그래, 그래, 그래. 희한하네. 어떻게 이래? 아, 힘들어. 응, 그래, 그래, 그래. 거기 있어. 되게 짧아. 너 코숍 맞니? 털이 왜 이렇게 길지? 색깔이 고등어인데. 되게 주황색이다. 그래. 빨리 먹어. 뭘 들고 와서 먹어. 거기서 먹어. 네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비닐도 안 챙기고 그냥 나왔어. 아픈 데는 없는 것 같고. 응, 그래, 그래, 그래. 올라올 거야? 응, 그래. 너 이 벽 넘을 수 있어? 너무 작아서 못 넘나? 우리 집에 먹을 거 많은데. 남아있는 거 다 먹을 거야? 주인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올래? 같이? 희한하네. 이리 와. 거기서 뭐해? <laughs> 아니야.
아, 주인이세요? 아,
주인 아닌데 너무 울어서
아, 그래요? 아이, 이뻐.
밥 좀 주러 나왔어요.
아, 키우고 싶다. 어떡하지?
키울 수 있어요?
아, 할머니랑 같이 살아서. 아, 그게 쉽지 않은 일인 거 저도 알거든요. 고양이 탕매해봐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못해.
얘 어떡하냐.
그러니까요. 이렇게 귀엽고. 울지 마. 그리고 이렇게 다가온 고양이가 처음이라 이런 걸 또 간택당한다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진짜 이거 지금 나 데려가 달라 이렇게 애교 부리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엔 지금 일단 3마리가 있고, 지금 아픈 고양이가 있고, 그리고 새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새, 아, 새도 기르세요?
새. 응. 새가 있어가지고 4마리까지는 못 키워. 방이 너무 좁아요.
음.
보여주세요. 바짝 쫄아있는 진저. 진저. <laughs> 말렸네. <laughs> 무서워가지고. 얘 고개 숙이는 거는 먼지랑 되게 닮았다, 그지?
울었나?
아니야, 괜찮아. 진저 어제 중성화 수술 받았어요. 아이고, 먼지야 잠깐만. 우리 오야 중성화 수술 받았어요. 얼굴을 들면은 입술이 오처럼 보여서 별명이 오야예요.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는데 애가 너무 애처롭게 울고 봐주기가 너무 안타까워서 발정기 지나고 한 보름 정도는 지나야 해주는데, 그리고 2차도 접종했는데 3차를 앞두고 발정이 와서 수술이 상당히 오래 걸렸고 회복도 조금 더디고 그래요. 진저야, 진저야. 이 배 어떡할 거야, 배. 이 배는 어떡할 거야? 진저야. 우리 집에 와서 잠만 자는 진저. 아, 이뻐라, 우리 흑당이. 우리 흑당이 예쁘지? 아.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laughs> 흑당아, 아이고 이뻐 우리 흑당이. 진짜 아이고 이뻐 우리 진짜. 귀여워.